윤석열 전 총장이 요즘 뜨거운 도마인 페미니즘 관련한 최근 발언이 논란이 되어 더불어민주당 대선주자들이 맹폭을 가했습니다. 국민의힘 초선 모임 초청 강연에서 페미니즘이란 것도 건강한 페미니즘이어야지라며 페미니즘이 정치적으로 악용되어 남녀 간 건전한 교제 같은 것도 정서적으로 막는다더라라면서 마치 페미니즘이 저출산의 원인인 것처럼 표현한 것인데요. 이에 민주당 대선주자들이 여성 혐오로 표를 구걸한다, 말이 말 같지도 않다는 등 비난을 퍼부었습니다.
1인당 25만원씩 국민지원금이 지급되기로 했는데 사용처는 이전 재난지원금과 거의 같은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동네마트나 편의점에선 사용이 가능하지만 대형마트나 온라인몰에선 쓸 수 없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. 신용카드나 체크카드, 선불카드, 지역 상품권 중 선호하는 수단으로 받아 주민등록상 거주하는 지역에서 쓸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주유소, 음식점, 카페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배달앱 사용 시엔 현장 결제 시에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
무인으로 운전하는 경기 의정부 경전철이 퇴근 시간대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신호기 오류로 세 차례나 멈춰서는 등 운행에 차질을 빚었습니다. 의정부시에 따르면 2일 오후 7시 반쯤 경전철 운행이 중단돼 전동차들이 멈춰 서 있다가 20여 분 만에 다시 작동했고, 그 이후에도 같은 현상이 반복된 것인데요. 이후 문제가 발생한 구간엔 기관사를 투입해 전동차를 수동으로 운행하고 있는데요. 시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.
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와 소나기가 올 거란 예보입니다. 어제보다 기온도 약간 더 높겠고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는 33도를 웃돌겠습니다. 경기 남부와 충남 북부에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하며 그 외 지역에도 오후까지 비가 예상됩니다. 비가 그친 뒤 퇴근길 무렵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
넷마블이 글로벌 사업 경쟁력 확대 및 강화를 위해 글로벌 3위 모바일 소셜 카지노 게임사 스핀엑스를 2조 5천억 원에 인수하기로 했습니다. 소셜 카지노 게임은 글로벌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장르 중 하나인데, 스핀엑스의 지난해 매출은 약 5천억 원에 달했으며 올해 상반기는 전년 동기 대비 46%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. 넷마블 이승원 대표는 이번 인수를 통해 캐주얼 게임 라인업을 더욱 확대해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이루게 됐다고 밝혔습니다.
코로나 확산 속도가 빨라지면서 전 세계 확진자 수는 곧 2억 명을 돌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유럽 선진국들에선 백신을 추가로 접종하여 면역력을 더 높이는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할 것임을 밝혔는데요. 영국의 경우 9월 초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해 12월 초까지 끝내 연말 크리스마스 연휴에는 백신의 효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. 한국은 아직 고위험군 접종도 끝내지 못했는데 선진국들은 남는 백신으로 추가 접종을 한다고 하는군요.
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